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두식부동산TV는 문경에 있는 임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임야의 면적은 68,624제곱미터, 평수로 20,758평입니다. 이 빨강색으로 임야의 대강 경계를 그리고 있습니다. 요 임야 끝자락에 오미자밭이 한 860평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요 노란색으로 지금 칠을 한 부분이 오미자밭입니다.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 또 이 임야는 2차선 도로와 접해 있는 임야입니다. 901번 지방도와 임야가 접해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요 청색으로 그리고 있는 쪽은 자연계곡을 140m 접해 있는 부분을 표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사시사철 아주 넓은 계곡이 맑은 물이 철철 흐르고 있습니다. 연두색으로 표시한 부분은 주택이나 펜션 등 개발행위가 가능한 부분을 표시해드리고 있는데요. 면적은 오른쪽 2차선 쪽이 한 200평, 왼쪽 밭 있는 쪽이 한 1800평 정도, 총 한 2000평 정도는 주택이나 펜션 등 개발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임야의 상단부에는 송이나 능이도 채취가 된다고 합니다. 임야 7부 능선 정상 부위로 자연산 송이와 능이가 채취된다고 합니다. 요 흰색 화살표를 양쪽으로 그려드리고 있는데요. 이 임야에 진입하는 쪽이 두 군데로 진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2차선 도로를 접한 곳부터 제가 걸어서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요 도로 2차선 도로에서 임야 쪽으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901번 지방도를 접해 있는 임야가 되겠습니다. 현재 요 2차선 도로 쪽에는 쓸만한 부위가 한 200평 정도 됩니다. 주택이나 산림경영관리사, 펜션 등 모두 가능합니다. 이 임야의 표고는 300에서 400m고 방위는 북향이 아주 많은 평이고 서향이 2차선 도로 쪽으로 서향이 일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이 자연계곡을 140m 접해 있는 쪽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여름에는 계곡 옆에 작은 정자를 하나 만들어 쉼터로 활용하면 아주 좋겠습니다.
요 계곡물 소리가 아주 많이 들리죠. 폭이 한 20m 정도 되는 아주 넓은 계곡이고, 뭐 사시사철 물량이 아주 많은 그런 계곡이 되겠습니다. 이제 지목은 임야이지만 오미자밭으로 사용하던 쪽으로 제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처음에는 2차선 쪽을 보여드렸고 지금은 오미자 밭이 있는 임야 쪽으로 들어가는 부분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오미자밭으로 사용하던 부분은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어 주택허가는 물론 펜션도 가능하고 캠핑장도 가능하고 다용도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산림경영관리사도 가능합니다. 부지 60평에 건평 15평까지 가능하죠. 이곳으로 진입하는 도로는 잠수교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주 물이 맑죠. 현재 이쪽으로 들어가는 도로는 1톤 차량이나 승용차 진입은 무난합니다. 대형차는 통행이 어렵습니다. 아주 깨끗한 넓은 청정계곡입니다. 이제 제가 901번 지방도에서 40m 거리에 있는 매물 쪽으로 포장된 도로를 따라서 들어가는 중입니다. 정면에 보이는 임야가 오늘의 매물이 되겠습니다. 이 정면에 밭이 먼저 있고 뒤쪽에 임야가 붙어 있습니다. 물론 밭은 지목은 임야입니다. 옛날부터 밭으로, 오미자 밭으로 사용하던 곳인데요. 부동산에 관심 있으신 분은 이 밭을 등록 전환을 시켜서 전으로 바꾸어도 재테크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과거에 오미자 밭으로 경작하던 곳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면적은 한 860평 정도 되고 요 뒤쪽 임야하고 붙어 있죠. 요 밭 뒤로 왕경사지가 또 많습니다. 이곳은 계획관리지역에서 주택허가나 펜션 등도 가능하고 오토캠핑장이나 숲속 야영장도 가능합니다. 깨끗한 환경에서 조용히 전원생활 하실 분도 아주 적합한 매물입니다.
현재 밭으로 사용하던 부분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전기도 바로 옆에서 기본요금으로 가능하고 식수를 위한 관정은 설치를 해야 됩니다. 현재 요 밭 뒤에 임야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요 왕경사지가 있는 부분입니다. 밭 뒤에 붙어있는 임야도 약 1000여 평 정도는 왕경사지라서 숲속 야영장도 가능하고요. 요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는 밭에는 펜션을 짓고 임업용 산지에는 숲속 야영장을 해도 가능합니다. 요 계곡 건너편 다리 있는 쪽으로 901번 지방도가 보이죠. 여기서 한 40~50m 거리밖에 안 됩니다. 임야는 계획관리지역하고 농림지역 임업용 산지로 되어 있습니다. 이 매물은 임야하고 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밭은 등록 전환도 가능한 그런 매물입니다. 이 주변은 오염원이 없는 아주 완전 청정지역입니다. 최적 재배 품목으로는 산양삼, 오미자, 산수유, 초피나무, 엄나무, 밤, 복분자, 산딸기, 구절초, 고사리, 곰치, 두릅, 고비, 하수오, 삼지구엽초, 머루다래, 참나물 등이 요 최적 재배 품목으로 지금 나타나 있습니다. 산림청에서 제공한 자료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매물의 접근성을 말씀드리면 단양 IC가 30km로 차량으로 35분, 문경 세제 IC가 33km로 차량으로 40분, 점촌 함창 IC가 33.9km로 차량으로 한 35분여 거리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매매 가격은 임야 면적 20,758평에 평당 9,000원에서 딱 1억 8천만 원입니다. 임야에 대한 궁금한 사항이나 부동산 관련 문의는 언제든지 전화 상담 환영합니다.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야 안에 이 밭은 단차가 낮은 세 계단의 밭으로 보시면 됩니다. 요 영상에 보시다시피 단차가 아주 낮아서 요 세 계단으로 된 밭입니다. 저희 중개업소에서 가지고 있는 전국의 다양한 토지 임야 매물이 약 한 500여 필지가 있는데 제가 유튜브 전문가가 아니어서 가끔씩 매물을 올려드리는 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임야 매수 목적을 정확하게 알려주시면 맞춤 매물을 잘 선정해서 빠른 시간 내에 좋은 매물을 찾으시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요 드론 영상으로 매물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화살표로 매물 위치를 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밭 860평 정도하고 오른쪽 임야하고 같이 붙어 있죠. 요 밭이 있는 부분을 표시해 드리고 있는데 한 면적은 860평 정도 됩니다. 2차선하고 40m 정도 거리밖에 안 되고요. 지금 현재 요 보여드리고 있는 영상은 계곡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매물은 자연 계곡을 140m 정도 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활용하시는 분들이 요 계곡 접한 쪽에 공사를 좀 해서 정자라든지 이런 쉼터도 만드시고 활용을 잘 하시면 아주 좋은 매물이 되겠습니다. 이 임야에서 서쪽 방향으로 천주봉도 보입니다. 이 문경의 명산이지요. 임야에서 서쪽 방향에 천주봉이 보이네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매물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